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주의 주요 소식들 모아왔습니다.
3월 넷째 주 마포TV 위클리 뉴스 시작합니다.
홍대 관광특구에 RED ROAD가 조성되고 있죠. 이에 대한 현장의 목소리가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주민과 상인들의 반응을 들어봤습니다.
이 붉은색이 주는 그 느낌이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그 정감이 가고 굉장히 아주 색깔도 아주 그 붉은 계열로 굉장히 예쁘게 색깔이 칠해져 있고, 그다음에 이 붉은색에 대한 그 이미지는 지금 도로를 위주로 해서 차도 위주로 해서 칠해져 있어서 운전자에게 특히 홍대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곳이라서 사람들의 그 위험 부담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보안적인 그 색깔을 선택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우리 홍대 상권에서 뭔가 그 많은 분들한테 내세울 수 있는 부분이 레드 로드라는 어떤 특징적인 그 아이디어가 이렇게 덧붙여져서 홍대에 대한 어떤 그 이미지가 새로이, 그래서 이제는 홍대 상권의 RED ROAD, Red Road의 홍대 상권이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그 이미지로 그 많은 분들한테 각인이 돼서 홍대 레드로드가 굉장히 생각보다 굉장히 아주 멋진 거리로 재탄생되는 그 모습을 지켜보게 돼서 즐겁고 또 앞으로도 많은 기대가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레드로드의 열정과 특색을 표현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모든 분들이 원하는 멋진 레드로드의 모습 기대합니다.
젊은 친구들이 자기 개성을 펼칠 수 있는 그 공간이 많아지니까 더 좋아하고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레드는 일단 열정을 표현하는 거니까 젊은 친구들의 열정도 있고 나이 드신 분 열정도 있고 또 외국에서 오시는 관광객들도 열정이 있어야 오시는 거니까 그거를 정확하게 표현해 주는 것 같아서 저 레드 좋은 것 같아요.
막상 그 빨간 도로를 입혀놓고 봤을 때 마치 양탄자를 깔고 놓은 것 같은 산뜻한 그런 거리를 느꼈습니다. 더 독특한 좋은 거리, 걷고 싶은 거리, 홍대를 가면 뭔가 시원한 거리, 가보고 싶은 거리, 홍대만의 특색을 가지는 상권으로서 세계적인 거리로 발돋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홍대 관광특구는 해외에서 온 분들이 매우 많다는 사실 아시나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세계 곳곳에서 방문한 외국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레드로드에 대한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And yeah, we think like the colors look really nice and we really like the atmosphere in this area.
It's really functional, the red, it's really bright. I really like it for the streets. Yeah, I like it a lot.
楽しい感じ。 <laughs> うん、日本よりカラフルで、うん、ネオンサインがいっぱい。絶対来たいです。
Okay, so I think that painting like the streets in red, it's kind of cool. I mean, in France, I know that red it's a pretty aggressive color, but I mean, it's at least it's colorful, so it's cool. <laughs>
I like the red roads because it adds a bit of color to the surrounding, and it's very artsy, especially with the roads in the middle. It matches really well, and it also shows like with the arrows on the ground that like you're not supposed to like really walk there, and it shows like, oh, walk into the side here in the middle.
Yeah, you're very aware of your surroundings, which is really nice. Without, like, you can still look around at everything else and just know where you're supposed to go.
와, 벌써 기대되는데요. 이곳 레드로드가 모두를 위한 랜드마크로 이어지길 응원합니다.
마포문화원의 12번째 분원 도화동 분원이 창립했습니다. 많은 내외빈들이 창립총회를 찾아 축하를 전했는데요.
비록 12번째 분원으로 오늘 도화동 분원이 탄생을 하게 되지만 어떤 분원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마포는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를 빼버리면 마포의 발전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문화가 살아야 마포가 살아납니다. 마포문화원 여러분, 진심으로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 주민의 문화욕구 충족과 구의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힘쓸 계획인데요. 마포문화원의 노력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가장 친숙한 대중교통인 버스. 마포구는 버스 구민평가단을 운영해 원활한 버스 운행을 위한 점검을 진행하는데요.
이를 통해 지적사항은 운수업체의 시정 조치를 알리고 추천된 친절기사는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노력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영상 보셨나요? 마포구청 공식 유튜브 마포TV가 이달 31일까지 구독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무려 50명에게 치킨 콜라 세트 교환권을 드린다는 사실.
마포TV 유튜브를 구독, 이후 보고 싶은 영상을 시청해 좋아요를 누른 뒤 캡처 화면을 마포뉴스 앱 이벤트 참여 메뉴에 응모하면 끝! 지금 바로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아, 이걸 까먹을 뻔했네요. 운전면허증이 있다면 면허증과 적성검사를 갱신해야 하죠.
맞아요. 갱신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되고 심지어 면허 취소까지 될 수 있으니까요. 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 누리집을 꼭 확인하세요.
자, 이렇게 한 주간의 주요 소식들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포구의 다양한 소식들 잘 보셨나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위클리 뉴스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